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제육볶음을 준비했습니다. 앞다리살인데 한 600g 정도 되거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슬라이스로 잘라가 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오래 안 볶아도 되고 하니까 앞다리살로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이게 이제 살짝 얼은 상태인데 여기에 핏물이 좀 있을 수도 있고 부직포로 이렇게 일단 돼지고기 핏물 같은 게 있는지 확인하면서 이렇게 닦아줍니다. 이렇게 닦아주니까 전혀 핏물이 안 나오네요. 자, 이렇게 닦아주고 옵니다. 핏물이 어느 정도 제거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닦아줬지. 이거를 일단 양념부터 해볼게요. 간단하면서 쉽게 합니다. 고춧가루 3큰술을 준비했어요. 고춧가루 3큰술에다가 요거는 매실청 2큰술입니다. 진간장을 3큰술 넣었어요. 진간장 3큰술, 그리고 다진 마늘 더한뿍 2큰술 넣어줄게요. 담뿍 많이 2큰술, 600g이니까. 맛술도 3큰술 넣어줍니다. 생강청은 1 작은 숟가락 하나 넣었어요. 설탕 2큰술입니다. 설탕 2큰술, 4큰술입니다. 고추장이 시판용 고추장인데 먹어보니까 많이 달진 않아요. 그래가 요렇게 4큰술 들어가도 고추장이 고기가 600g이니까 짜지도 않아요. 제육볶음에 참기름이 조금 들어가야 이게 맛이 있어요. 참기름을 저는 한 큰술을 낼 거예요. 그러면 맛이 기름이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탁 차이가 나요. 맛있어요. 이게. 물기 뺏는 고기를 여기다 바로 재울 겁니다. 재가지고 뭐 볶기만 하면 되니까 한 30분 정도 재워줘도 되고, 이 고기 자체가 얇기 때문에 한 10분 정도만 재워놔도 돼요. 이게 좀 두꺼운 게 아니기 때문에 슬라이스로 잘라가지고 밥 비비 먹기 좋으라고 저희 집에서는 좀 얄싹하게 이렇게 슬라이스로 잘랐습니다. 그러니까 오래 안 재워놔도 돼요. 아무래도 비비나면은 무쳐놓으면은 고기에 양념이 배기 맛있겠지. 이렇게 재워두고서 이제 야채 손질만 하면 됩니다. 대파 한 대를 어슷하게 썰어줍니다. 한 대를, 양파 한 개 준비했습니다. 도톰하게 조금 굵직하게 썰어줬어요. 크다 싶을 정도로 썰었습니다. 당근을 준비했습니다. 당근은 조금만. 요건 청양고추 2개인데 요거는 총총총 다져가지고 고기 양념 제한한 데 넣어줄 겁니다. 청양고추 2개는 다져서. 그러면 고기 자체가 매콤하면서 아무래도 누린내도 안 내고 잡내도 안 나고 청양고추가 들으면 깔끔하게 맛있어요. 총총 다져가지고 넣어줄게요.
자, 여기다 양념했는데 위에다가 청양고추를 넣어가지고 매콤하게 고추 다징이 들어가면 또 훨씬 맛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재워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준비 다 됐지. 이제 볶아주면 하면 됩니다. 간단하지? 식용유를 한 큰술을 넣었습니다. 자, 대파를 넣어줍니다. 파기름을 내주면서 수분을 조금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야채를 먼저 볶아가지고 양파가 두툼하게 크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당근도 빨리 안 익으니까 당근도 넣어줄게요. 벌써 기름에다가 양파를 볶았더니 양파의 달달한 맛이 올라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양념해 놓은 거 600g을 해놔놓고 양념 요렇게 해가 양념을 딱 해놔가지고 600g이 많다 싶으면 한 200g씩 즉석에서 조금씩 내가 드시면 돼요. 냉장고 보관해놨다가. 근데 저희 집에는 한꺼번에 다 했습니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밑에 야채가 있으니까 잘 타지도 않을 겁니다. 이렇게 살살 센 불에 이대로 가만히 뒤집지 않고 가만히 놔뒀거든요. 지금 한번 뒤집어 볼게요. 센 불에 너무 자꾸 뒤집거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자, 밑에가 익어서 나오네요. 자, 뒤집어 줍니다. 네, 이렇게 안 뒤집어도 되고 살짝 이렇게만 이렇게 해가 지열에 익을 수 있도록 놔둡니다. 자, 이렇게 또 가만히 놔둘게요. 또 너무 뚜껑을 열고 볶으면은 수분이 다 증발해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럴 때는 뚜껑을 닫고서 살짝 낮춰 가지고 중불 해갖고 한 3분 정도 그대로 둘게요. 그러면은 수분도 날아가지 않고 그대로 고기가 촉촉하게 익으니까 이렇게 놔둘게요. 중불로 뚜껑 닫고 3분 정도 익혀줬습니다. 이제 완전히 익힌 것 같은데 이제 센 불로 다시 돌려가지고 자, 볼게요.
고기 완전 익은 상태니까 이제 더 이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조청 한 큰술입니다. 이거 한 큰술 넣었어요. 넣고 불을 이제 꺼줍니다. 아주 맛있게 잘 됐네요. 통깨 2큰술 넣었어요. 깨소금 1큰술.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예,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가실 때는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